보존회 제십이 회 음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현상으로 사회적으로 많은 불편함을 무릅쓰고 오늘 음악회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국예술가곡보존회 대표를 맡고 있는 김재규입니다. 네, 오늘은 아시다시피 육십오 회 맞이한 현충일입니다. 오늘 음악회 기획의 의도는 지금부터 칠십 년 전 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아, 연장자께서는 기억하시겠습니다만은 북한 김일성 집단이 우리 남한을 침공한 아주 애통한 육이오 전쟁이 칠십 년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서 저희들이 갖고 있는 모든 기량을 동원해서 현충일을 기념하고 전쟁을 위해서 우리 조국을 위해 몸을 바치신 호국영령들을 위해서 마음이나마 우리 가곡으로 한번 이날을 달려보자 하는 그런 의도하에 기획을 했습니다. 선곡된 곡목들은 나라를 생각할 수 있는 내용을 담은 노래를 가능한 선곡을 했고, 도중에 너무 침체될까봐 경쾌한 우리 아리랑 민요도 몇 곡 선곡이 됐습니다. 이 점 양해해 주시고요. 에, 날이 날인 만큼 오늘은 아, 아시다시피 현충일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국민의례를 하고 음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불편하시더라도 잠깐 자리에서 기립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사전에 착안해서 이 무대에 태극기가 없을 걸로 간주해서 현수막에 태극기를 넣었습니다. 국기를 향해서 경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애국가 제창은 바로 해주시고요. 애국가 제창은 마스크를 착용한 관계로 환경상 생략하겠습니다. 그러면 순국 선열과 호국 장병들을 위해서 또 먼저 가신 우리 문화 예술인들을 위해서 묵념을 잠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음악회 전에 단골로 뭐 부탁을 하는 얘기 같습니다만은 음악회 도중에 전화기 배리를 해드리면 안 되겠기에 한번 본인들의 전화기를 한번 점검해 주시고요. 무음이나 진동으로 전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중에 동영상 촬영이나 개인적인 사진 촬영은 뭐 절대 안 된다고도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초상권 침해와 또 저희 진행하는 주최 측의 영상 촬영에 지대한 공해가 되기 때문에 이 점 널리 양해해 주시고요. 동영상 촬영이나 사진 촬영은 일절 금해 주시기를 부탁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국예술가곡보존회 현충일을 기념하는 제십이 회 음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반주에는 장은혜 선생과 전지선 선생이 수고를 해주시겠고요. 프로그램을 보시면 다 아시겠지만은 하나의 양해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 부의 육 번 떠나간 시간들, 공교롭게 제가 작시한 곡인데 여기 오늘 와주신 정영택 선생님께서 작곡을 해주셨습니다. 아마 오늘 초연이 제가 했, 제가 했었는데 요 박준영 님이 부득이 돌발 상황이 발생해서 오늘 연주를 참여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의 삼 번 불타는 광대나무 이항구 씨, 이수인 씨, 테너 이덕선 씨, 이 박준영 씨와 이덕선 씨 두 분이 연주를 참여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널리 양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일 부 일 번에 소프라노 이윤정님으로부터 이혜선 씨 변우식곡 어머니를 시작으로 해서 십 번에 기서관님의 하옥이시 김동환곡 가시꽃 사랑까지 먼저 감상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에, 소프라노 이은정님과 피아노 장은혜 선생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박수를 부탁합니다.